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은 도배편입니다. 인테리어 공정 중 최종 마감재로 도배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 현장은 신축 주택인데요. 샌드위치 판넬 위에 석고보드를 붙인 상태였습니다. 석고보드와 석고보드의 이음매를 놔둔 상태에서 바로 도배 시공을 하게 되면 도배지가 터지게 되는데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네발이라 하는 자재를 사용하여 석고보드에 이음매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천장부터 차근차근 도배 시공을 합니다. 시공자마다 다르지만 첫 기준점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쪽 도배지가 위치하는 자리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것은 도배사님들께서 잘 판단해서 시공을 해주신답니다. 천장을 끝내고 벽 도배를 하는데요. 도배 시공을 만만하게 봤다가 제가 큰 코 다쳤습니다. 우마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는데 무릎이 쑤시고 아팠답니다. 혹시 집에 도배하시는 분들이 오신다면 따뜻한 말과 음료수 한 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꿈이 있는 현장 이야기는 도배편이었습니다. 행복한 연말 되세요. 감사합니다.